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자매님 간증할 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. 자매님 어깨가 20년 전부터 아픈 거예요?
네.
그래서 아프면은 움직일 때 어때요?
아, 20년 전부터 제가 이제 기침을 자주 했었고요.
네. 예.
그리고 병원에서 이제 폐 CT, 폐 MRI 찍었었는데요.
예.
그때 뭐 폐결핵이다, 폐렴이다 그랬는데 정확하게 병명이 없었어요.
아, 예. 아, 그런데 어깨가, 예.
네. 근데 그 이후로부터 이제 그 등 쪽이 많이 아팠거든요.
그런데 이제, 인천 이룸교회에서 악한 영들 처리하고 칼 빼고 어떻게 했어요?
네. 네. 네.
치료하고.
치료하고 나서부터 목서부터 이 허리 있는 부분까지요.
예. 예.
통증이 어, 네, 통증이 없고 시원하고요.
없고 시원해요? 예.
그다음에 어깨에도 물론 등이 아팠는데 어깨에도 이게 뭔가 돌이 얹어진 것처럼 늘 항상 이렇게 네, 무겁고 네, 네, 그리고 이게 제가 20살 때 이 폐렴 그 진단 받은 이후로부터 등이 아팠다 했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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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거웠는데 가벼워졌어. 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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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지금은 되게 가슴까지 시원한 거 들으면서 네, 일하신 살아계신 치료하신 하나님 앞에
일하신, 살아계신, 치료하신 하나님 앞에 박수로 <laughs> 박수로 소리는 내 박수로 감사합니다.